서울과학기술대학교 사회교육개발원장입니다. 우리 사회교육개발원에서는 국립대학의 사회적 책무를 이행하고자 교육 인프라가 취약한 서울 및 경기 북부 접경 지역의 학생, 장애인 등 학부모를 찾아가는 과학창의 융합교육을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학창의 융합교육은 특수계층 학생 및 학부모 통합 수업을 통해 의사소통 및 공동체 의식을 제고하여 이천이십 년도에는 교육 분야 정부 혁신 우수 사례 경진대회에서 장려상에 입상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사회교육개발원에서는 대학 교육과 함께 대학의 인프라를 활용하여 일반 주민들과 사회계층의 모든 분들에게 다양한 교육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립대학교 역량강화 사업을 수행하는 고도환 박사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창의적인 교구조에 의해서 우리 학생들이 공간 연출 능력과 창의성을 이끌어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업의 경우는 쓰리디 프린트를 저희들이 이해시키기 위해서 생산 방법으로 쓰리디 펜을 체험하게 하는데요. 어, 학생들은 고체에서 액체로 변환 과정을 익히게 됩니다. 이때 공동체 나무를 매우 흥미있게 제작합니다.